그냥 굵고 짧게 갑시다. 길게 해봐야 분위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끌어올려봐야 의미도 없는 것 같고, 자, 오늘은 우리 캔디카페 식구들하고 그리고 여기 저희 나솔이님, 그리고 건우님, 민들레님, 핫다니님, 그리고 덕희님, 그리고 향기님, 그리고 건우님, 우리 찾아주신 분들 위해서 지금부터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저기 대표님 찾아오신 분들 계세요? 서울에서 먼 길을, 먼 걸음 해주셨죠? 여섯 분, 그러셨어요, 대표님? 아유, 축하드려요. 아무튼 간에, 스타트를 이렇게 딱 같은 데서 그렇지, 앞으로 나날이 발전하실 거라고 봐요. 근데 어쨌든 뉴스타 공연단 스타트는 여기 아니에요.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먼 곳에 있지 말아요.
마이크 좀 봐주세요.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 하지만 알 수 없네요.
좋아요.
그대 마음 아직 먼 곳에
왔다!
그대가 내게 떠나갈 때 거침없이 빠진 모습으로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감사합니다.
내 곁에 없나요? 고맙습니다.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이럴 때 필요한 거 뭐? 다 같이
사랑도 생각했어요. 영원도 됐어요. 하지만 참을 수 없네요. 그대만이 아직 먼 곳에 그대가 내 대신 떠나갈 때 마치 없이 빠진 모습이 그리워. 연꽃이 하나만 나를 불러 그대를 보냈어요. 다같이 좋다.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먼 곳에 있나요?
아하, 좋다. 오랜만에 차렷 12시 한번 가자.